제가 윤돌이를 만난 건 운명 같은 느낌이었고 길에서 살려달라는 것처럼 보이는 모습을 차마 외면하고 올 수가 없어 데려왔는데 지금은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라고 생각하며 윤돌이가 애교를 부리며 저를 매일매일 기쁘게 해주는 모습에 저희한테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 같다고 느껴집니다. 아마도 윤돌이나 다른 친구들도 사람을 무서워해서 처음 고양이를 키우는 분들에게는 힘들 수 있어요. 저도 그랬습니다. 가끔은 제 무릎에 올라와서 눈을 크게 뜰 때면 갑자기 뛰어들까 무섭기도 했지만 이젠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니 항상 안아주고 싶고 그래요. 나갈 준비를 하면 윤돌이는 빤히 바라보고 있습니다. 나가고 나면 현관 앞에서 한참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식구가 나가면 그러고 있는 모습을 봤거든요. 그럴 때면 더 사랑을 줘야겠다는 마음이 들고 늘 안쓰럽다고 빨리 오고 싶어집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윤돌이와 함께 오래도록 시간을 소중히 보내며 건강하게 함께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바람입니다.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고 함께할 시간이 더 오래길 바라며 열심히 돈을 벌어 윤돌이를 사랑하고 돌봐줄 수 있는 엄마라는 역할을 소중히 해야겠다고 다짐해봅니다. 감사합니다.